자연 분해가 어려운 플라스틱 사용량이 코로나19 이후 증가하면서 사회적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. 강릉에서는 공공기관과 기업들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데 앞장서기로 했습니다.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어르신 2명이 수거함에서 커다란 컵을 꺼냅니다. 강릉시청 직원들이 한 번 쓰고 버리는 플라스틱 컵 대신 사용한 텀블러입니다. 층마다 돌며 한데 모은 뒤 깨끗이 설거지합니다. 텀블러는 이렇게 소독 과정을 거친 뒤 시청 직원들이 여러 번 재사용하게 됩니다. 텀블러나 개인 컵을 사용하면 카페에서 음료 가격도 할인해줍니다. 강릉자원순환운동본부와 강릉시가 지난 3월부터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해 구축한 시스템입니다.
컵 하나를 쓸 때마다 탄소 저감이 55g씩 된다고 하니까 그런 데서도 저희가 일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앞으로는 강릉교육지원청 등 공공기관과 한라시멘트 등 강릉지역 민간기업까지 10여 곳이 플라스틱 줄이기에 동참합니다. 오는 10월까지 사무실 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홍보 물품 등을 만들 때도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
8월, 10월 두 달에 걸쳐서 직접 모니터링하고 또 결과물도 좀 보고 그러는 지금 과정으로 하고 있습니다.
올해 상반기 강릉 지역 내에서 수거된 플라스틱은 모두 898톤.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상반기보다 무려 44%나 급증했습니다. 자원순환운동본부는 지금이 바로 플라스틱 줄이기에 동참할 시점이라며 시민 모두의 참여와 실천을 당부했습니다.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.